如迷方者 给其指导，狂乱者所服的妙药，
방향을 잃은 이에게는 길잡이와 같고 미친 이에게는 묘한 진정제 같고 광란병이 들거나 불에 타거나 혹은 한기가 엄습하는 등등 각종 병고를 말합니다.
病狂乱或者火烧的，或者寒气低排的各种病苦吧，这都狂乱不安 的。
광란병으로 불안할 때 좋은 의사가 약을 처방해주면 곧 낫습니다.
良医呢，给 他的药吃了呢，他就好了。
병으로 고생하는 이에게는 좋은 의사와 같습니다.
有疾病者所 有的良医啊，有累劳者所病的脊杖。
늙고 쇠약한 이에게는 지팡이와 같으며
你看六十岁 以上的老人，
육십 세 이상의 노인은 걸음도 잘 못 걸어갑니다.
走路啊不能走了，靠拄个拐棍，手杖啊，手杖。
지팡이를 의지해야 합니다.
大多 数六十岁 人就扶手杖。
대부분 육십 세 이상이 되면 지팡이를 의지합니다.
说疲倦者说得床路，
피곤한 이에게는 쉬는 자리와 같습니다.
疲倦者 得有 床，得有休息，得有睡眠。
피곤한 이는 침대가 있어야 합니다.
嗯，
반드시 쉬고 잠을 자야 합니다. 네 가지 번뇌의 경류를 건너는 이를 위해서는 다리가 되고 피안으로 가는 이를 위해서는 배가 됩니다.
渡四流者为其做桥 梁，去避 难者为其做 船筏。说我们在漂白三界、欲 界、三界、无色界的当中，在这里头流 转不息，流转不息，
우리가 삼계인 욕계, 색계, 무색계에 표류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 쉬지 않고 계속 돌고 있습니다.
不能够 反流。
거슬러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데 거슬러 올라온다는 것은 생사의 흐름이 아닌 성현의 흐름을 따르는 것을 말합니다.
反流就是不向生死 流，顺着 圣贤流。嗯，一般的形容漂白三 界，嗯，我说 趋向 涅槃的意思啊。
일반적으로 삼계에 표류하고 있다 함은 마치고 나서 열반을 향함을 말합니다.
现在河 水暴涨了，嗯，暴涨的水你过不去了，嗯，这四流，嗯，哪四流呢？
마치 강물이 갑자기 불어나서 수영해서 건너갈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네 가지 폭류인가 하면 견은 견유인데 바로 삼계의 견혹입니다.
就是见，见见流，见流就是三界的见惑， 欲界、无色界的说起的见惑。
욕계, 색계, 무색계에서 일으키는 견혹입니다.
说你的一根一根呢，在这发尘，这发尘，法尘就 是一切法的尘影落下 来的尘影。
우리의 의근에 대해서, 의근이 법진에 대해서, 법진은 일체법의 그 진영, 그림자입니다. 나타나는 그 진영에 대해서
嗯嗯嗯。我们起的分 别心，分别之见，见什么分别什么，见什么都把你挂住了，
우리가 분별의 지견을 일으켜서 보는 대로 분별을 일으킵니다. 보는 대로 마음에 걸립니다.
见流。
견유란 일반적으로 견혹을 말합니다.
一般说见流就是见惑，
바로 견혹인데 보는 대로 미하는 것입니다.
见迷了，就是 你这个看问题呀、啊，看 法不正确，见呢是知见不 正，所以在这欲界、色界、 无色界流转不停，不能够出去。
바로 보는 것이 문제인데 보는 방어, 방법이 정확치 않은 겁니다. 견은 지견이 바르지 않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욕계, 색계, 무색계에서 계속 돌면서 나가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这叫见流。
이것이 견유이고 지견을 말합니다.
见流叫知见，没有正知正见。
정지와 정견이 없음을 말합니다.
还有一个欲流，欲流哦，欲流就 是我们思惑，思惑就是 想，
그리고 욕류가 있는데 욕류는 바로 우리의 사옥입니다. 사옥은 바로 생각입니다.
在这个欲界里头啊，处理不了，
이 육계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处理不了。见什么贪着什么，见什么贪着什么，
보는 대로 탐착을 합니다.
思惑不断，见是见惑，思是思惑，
사옥이 끊어지지를 않습니다. 견은 견옥이고 사는 사옥입니다.
见思二种烦恼，这里 包括很多啊，
견사의 두 가지 번뇌입니다. 여기에 많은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包括很 多。咱们这只是举个例子了啊。
우리는 다만 예를 하나 드는 것뿐입니다.
有 流四流当中的见欲有，
네 가지 흐름 가운데 견욕이 있는데
有什么呢？欲界、色界、无色界、三界九有，在 生死流转当中，我流转中
무엇이 있는가 하면 욕계, 색계, 무색계에 삼계 구유가 있습니다. 생사에 유전을 하면서 영원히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永远 不停歇，永远在因果不断。
영원히 인과가 끊어지지 않습니다.
有就是有因果，
있다는 유는 인과가 있다는 것이고 집착입니다.
执着，这是思惑流转于色尘，
이것은 사옥으로 색진에 유전하는 것입니다.
这叫有见欲有。
이것을 유, 견욕류라고 합니다.
还有一种无明，这是根本了。
그리고 무명이 있는데 이것이 근본입니다.
无明就是什么都不知道，就是三界的最重要的是愚痴。
무명은 바로 아무것도 모르는 것입니다. 삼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어리석음입니다.
无明就是不明白呀，不明白就是愚痴。
무명은 바로 알지 못하는 것인데 알지 못하는 것이 바로 무명 우치입니다.
由于流 转生 死不明白，
어리석음입니다.
永 远处理不了。
생사유전하는 까닭 알지 못해서 영원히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愚痴，
우치, 바로 어리석음입니다.
不是说想明白呀，我 想找知道一个明白的方法
알고 싶은 것이 아니라 알고 있는 방법을, 알 수 있는 방법을 찾고자 하는 겁니다.
都不可 得。
모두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现在我们出家就是要明白呀，那个可不是 明白一 般的，说要了生 死了，这是第一个明白。
현재 우리가 출가를 한 것은 바로 명백히 알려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것을 알려는 것이 아니라 생사를 요달하려고 하는 겁니다.
不 明白你不出家的了。
이것이 첫 번째로 한 것입니다. 모르면 출가를 하지 않습니다.
这是地藏王菩萨能给我们做根本，
지장보살은 우리에게 근본이 되어 주실 수 있습니다.
能消灭我们这些个障碍。
우리의 장애들을 소멸해 주실 수 있습니다.
佛赞叹地藏 王菩萨，利益众生时候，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을 찬탄하십니다.
和一切一切众生作一
중생의 이익되게 하실 때 일체 중생의 귀처가 되어 주십니다.
做归，从归向地藏菩萨，依止地藏菩萨，
지장보살에게 돌아가서 지장보살님을 의지합니다.
我们把三恶变成三善，依靠地藏菩萨，那么能得到殊胜的果报。
우리는 지장보살님을 의지해서 세 가지 악을 세 가지 선으로 바꿉니다. 그래서 수승한 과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地藏菩萨就是我们三 善根的殊胜果报，佛赞叹地藏菩萨的，
지장보살은 바로 세 가지 선근의 수승한 과보입니다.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을 찬탄하신 것입니다.
这个是出在《阿毗达磨论》上的啊，小乘教义讲的，达到无贪 无痴无嗔，没有贪嗔痴了，
이것은 아비달마론에서 나온 것인데 소승교리에서 설한 것인데 탐진치가 없는 경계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탐진치가 없는 것을 무자를 더해서 세 가지 선근이라고 합니다.
就叫三善根，加个无字，没有贪，
탐심이 없는 것이 무탐인데 이것은 선근입니다.
无贪了，这个善根，这是善根。说对五欲境 界不贪，
오욕의 경계에 대해서 탐하지 않고 집착하지 않습니다.
也不去执着它，不耐，不要，
좋아하지 않고 원하지도 않습니다.
这都是无贪的法。
이것이 모두 무탐의 법입니다.
看见什么事物，不起 祈求心，不起贪爱心，
어떤 것을 보더라도 구하는 마음을 내지 않습니다. 탐해하는 마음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这是善种性啊，善的种性。
이것은 선종성입니다. 좋은 종성이어서 성내는 마음이 없습니다.
没有嗔恨心，一切众生，无论他怎么 恼害我，我不起嗔恨，就是不 起烦恼，
일체중생에게 그가 나를 어떻게 해롭게 했더라도 나는 성내는 마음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번뇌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这是善种性。
이것이 선종성입니다.
无慈，
무치, 무치는 일체법에 명료하고 통달한 것입니다.
说在一切法上明了通达，知道什 么是该 善法，什么是我应该做的，什么 是恶法，是我不 应该做的。
어떤 것이 선법인 줄을 압니다. 어떤 것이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인가를 압니다. 어떤 것이 악법이고 내가 해서는 안 되는 것이라는 걸 압니다.
那三善根的殊胜果报
세 가지 선근의 수승한 과보이고 세 가지 선의 근본입니다.
是三善本。
앞에서는 선근을 이야기했고 여기서는 선의 근본인 선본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일으키는 등유입니다.
现在讲善根，讲善本所 引起的等流。
산, 세 가지 선본은 본래 삼선근과 같습니다.
三善本本来就同于三善根的啊，嗯，这
선인 줄 알고 그것을 공고하게 합니다.
知 善把它巩固起来，
마치 나무를 심을 때에 뿌리가 내리게 되면 이것을 선근이라고 합니다.
要种树的时候都成了根了，这叫善根。
선한 것이 뿌리를 내린 것입니다.
善而能生根，叫善本。
이것을 선본이라고 했는데 아함경에서 나옵니다.
嗯，叫善本啊。